어, 나도! 나도 좋아해!
류, 류, 와드 큐커가.
쟤 뭐 궁을 이렇게 쓰냐? 내가 로드워 가는 게 낫지 않아?
이렇게? 아, 영태야, 너 맥크리 해라. 이거 겐트는 아닌 것 같아. 메이나 메이 있다, 메이. 나이스. 좋아, 좋아. 야, 트레니 저기, 야, 트레 올라가거든 저기.
아, 나 걸렸어, 나 걸렸어. 나이스.
야, 나이스, 나이스 로드. 로드 이거 잡아, 로드 잡아, 로드 잡아.
아니, 나 혼자 있는데? 메이, 스커트 빠짐.
우리 팀 로드 잘하는데?
너 왜?
아, 아깝다.
야, 메이 벽 빠짐. 야, mcCree 왼쪽에, mcCree 왼쪽 위에, mcCree 이 층에.
아, mcCree 잘해.
mcCree 잘하네요.
너 잘하네.
야, 우리 로드 갇혔어. 구해줄 수 없어. 메이를 빨리 커트를 해야. 아니, 이거 로드 궁 쓰고 아나 궁 받고 한번 가보자. 어때?
아, 나 더 끌렸어.
어, 메이 시프트 빠지?
나만 끌리네. 아, 짜증나.
힐 좀, 아.
여기 괜찮아, 벽 빠졌고.
쟤네 뭐, 쟤네 뭐 어떻게 싸우는 거야?
어, mcCree.
아, 땡겼었어. 야, 야, 이제 우리 차례다. 야, 이제 바로 가죠.
영태야, 작작 끌려봐.
오케이.
저 궁 있거든요. 근데 상대 자리야 궁 안 썼지 아직.
가죠. 쟤네 궁 썼어요. 아, 자리야는 모르겠고.
자리야 궁 안 썼어.
간다, 간다.
끌렸다, 우리 한 명.
아, 궁 일 인공 이 인공이거든? 얘 mcCree 있다. mcCree 전면에 mcCree.
아.
아, 왜 못 들지? 메이가 문제야?
자리야 궁이 좀 너무 적게 들어갔어. 메인 하나 얼어버리고. 적팀 자리 한 명밖에 안 들어가서.
나이스. 어, 나 필, 나 필. 케어가 필요해.
야, 다 다운, 다 다운, 다 다운.
가자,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야 돼.
나이스네.
야, 이게 왜 끌려?
이렇게 막았음, 막았음.
재미없네.
겐지정, 겐지정. 나이스.
야, 솔직히 이거 자리야 캐리했다 인정?
인정.
내가 어그로 오지.
야, 저 잡아, 이 씨발년 잡아, 이 씨발년 잡아.
맥크리, 야, 맥크리 왼쪽에 있어. 맥크리 왼쪽에. 맥크리 왼쪽.
와.
똥도 씨발. 지랄하고 있네.
아야.
맥크리 짤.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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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명, 세 명.
음, 재밌다, 재밌어, 호그.
화물 세 명? 이거 어떻게 호흡 맞출까요? 이거 이 층 정리가 안 되거든 지금.
자리야 필인데. 아, 너무 아깝다.
현재 저 방벽 있어요.
그, 로드 저기 방 안에, 방 안에 있어요.
자리야님 궁 쓰면 호응할게요.
아, 아깝다.
아, 메이 이 층에 있어서 갈 수가 없다, 이거.
아, 걸렸어, 씨발.
얘가 미쳤나? 왜 까불지?
아, 미안,
메이 따요, 이거.
아, 너무 말린다.
쟤 못 비벼, 못 비벼. 쟤 못 비벼.
엔진이 저 방, 방벽 있어요.
다 잡으러 가자.
자리야 반피.
와!
야, 맥크리 다운.
와, 저게
나이스, 화물 밀어요. 화물 세 명이야.
세 명, 세 명, 세 명.
그랩이 안 돼?
화물 세 명, 화물 세 명. 아, 너 자리야 끌면 잡는 건데. 아, 아, 아깝다.
오, 후모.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나이스! 오!
야, 그냥, 나 겐지 일 조, 겐지 일 조.
지렸다.
오, 꼬, 오, 꼬부기. 꼬부기 개 잘해.
아, 뭐야, 이거.
나이스! 그냥 스무스한데?
어, 메이 무독이, 메이 무독이 온다.
야, 리퍼 나오고 메이하고 윈스턴 나왔다.
아, 메이 개피, 메이 개피.
야, 너 빠져봐. 너 빠져야 돼. 너 빠져야 돼. 너 빠져야 돼.
리, 리퍼 필, 리퍼 필.
똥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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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두. 뭐야, 똥두 먹었냐? 이거 어디 갔냐, 똥두? 똥두 어디 감? 아, 뭐야, 똥두 한참 뒤 나오네?
게이드, 게이드 이겼다.
위로, 위로 싸서 그래요, 위로.
뭐야, 이거.
아, 위로 썼구나.
저건 처음 보네, 위로.
다른데?
야, 우린 잘 막오자.
정크랫 간다.
아, 지랄하지 마, 병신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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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형, 정크랫 아니야.
아, 정칼 거면 내가 할게.
아,
정...
아, 이거 그냥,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mcCree 있어야 돼, mcCree 있어야 되고, 이거.
성현님 맥크리 하실?
아니 우리 쓰리 딜러 해도 돼. 상대 내가 봤을 때 상대 one healer라 쓰리 딜러 해도 그렇게 상관없을 것 상관할 것 같진 않아.
이 판은 탱 해야 될 것 같아. 그냥 양보해줄게요 이 판은.
왜 투일 하자 그래도. 아 니가 니가 아예 lucio를 할래?
그래 투일해?
아니 말고.
아 난 아무거나 상관없어 나는.
아 이렇게 해서 어 맞아 그냥 mcCree 뽑아.
맥크리 뽑고 맥크리 뽑고.
어 조합 좋다 나쁘지 않다.
아, 제 메르시장이 진짜.
왜요 왜요 싸웠어요?
아니, 말이 너무 많아요.
평타 치는 겐지도 존나 많음.
급식인데 피씨방에서 친구랑 지금 하고 있더라고요.
<laughs>
야 평타 치는 겐지 저 새끼도 말 개 많아요.
그렇게 말 존나 많음. 조심하세요.
아니, 겐지 반격에 치지 말라는 소리를 열 번을 하고 있어, 열 번을.
<laughs>
그래서 팀들 다, 아, 조용히 좀 하죠 했더니.
아니 나는 말 존나 많아도 팩트만 말하잖아.
못했으면 지금 님 멘탈 나가서 안 했을걸요?
아니, 말은 많아도 되는데, 쟤는 일단 하루 종일 징징거려요.
어, 쟤도 그래요.
나 쪼개는 거 보세요.
야 이거 영태야 너 끌리면 진짜 뒤진다.
에, 끌려서 내가
나 나
나 구슬 줘요.
살면 되잖아.
나 방벽 나 겐지랑 윈스턴 주기 바빠.
나 구슬 줘요.
나도 줘. 너 차별, 차별하네.
줘요. 줘요.
씹새끼.
<laughs>
호그 있네.
아, 아파라.
한조 나왔다, 한조.
한조?
한조?
아 헤드 맞을 것 같아.
야 지수 일 피 지수 필 지수 필.
야, 뒤에 겐지! 겐지 짤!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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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필!
아, 아, 아깝다.
겐지 필! 겐지 필! 다운.
야 걸려와서 지린다.
이걸 한조가?
야 윈스턴.
나이스.
뭔가 얘네, 얘네, 얘네 여기도 못
오, 윈스턴 좋은데?
으, 으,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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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는
밀 스타일인데.
아,
와 존나 잘해.
아닌가?
와.
와 씨발 이거는 뭐 그냥 류재용 뺨친다.
으, 으.
너 감옥 간다니까 항상 말하잖아.
진짜 존나 깝치네 진짜.
궁 몇이야? 다리야 궁 몇?
우가 우가는 원신이고.
자리야 저 칠십사 퍼센트.
꽤 하는데?
존나, 존나 빠르네.
개뽀로 개뽀로 개뽀로.
아가리.
알아요.
백판 백판 중에 한 판.
벌레가 잘 무서워 죽겠네. 짤.
나 갈래.
오, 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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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어어어어어 잘못 내려갔다.
님 뒤에 겐지.
어디요? 저요?
아, 궁 쓸까?
아 겐지 지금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안 쓰자 안 쓰자 안 쓰자 안 쓰자.
서, 서, 서.
어, 히트 빠짐 게이드.
응? 석양이.
와 나 존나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나냐?
좀 조용히 해줄래?
<laughs> 재밌다.
아니
자리야님, 프로 하세요, 그냥.
에?
프로 하세요, 프로.
뭐래? 뭐, 뭐 하라고? 집중하라고?
너 프로 하래 프로.
아 프로 하라고?
어, 개뽀록이다. 아이고.
뭐야? 자리야.
뒤에 겐지 있냐? 겐지 짤.
고릴라 너에게 궁을!
한조 필. 한조 짤.
얘네 이거 못 밀겠다.
이러다 훅 밀려 문제는.
야, 마스터 축하한다.
나 죽음. 오, 나이스 겐지. 나이스 겐지.
우! 어, 나도! 나도 좋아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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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뒤에 뒤에 와트 킥커가.
우! 우!
야, 이거 궁을 이렇게 쓰냐?
나이스.
모두 발사!
자리야 잘하는데?
형아.
어? 어, thank you.
이거 롤 아니야?
우! 개꿀잼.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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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겐지 뒤로 빠졌다.
와! 어, 리퍼다!
롤 아니야, 롤.
천적이다, 천적!
야, 겐지 올라왔어요. 왼쪽 올라왔어.
필, 필, 필.
나이스 형태. 저 방벽.
아, 아, 잠깐만.
야, 육십 초 왼쪽에 리퍼 빠졌다.
어, 씨발?
왼쪽에 리퍼 빠졌다.
우, 천적! 우와!
저 방벽 없어.
화났다!
기다려봐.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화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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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냐?
좋아요. 파티, 파티, 파티 잘해야겠다.
좋아요. 우리 팀 좋아요. 잘하고 있어요.
포기 한거 같은데.
개꿀잼.
리퍼 소리, 리퍼 소리. 위도 나왔다.
이거 잘.
우왕!
위도 나왔다. 조심해. 겐지 소리. 겐지 뒤에 있나봐. 승현이, 승현이, 승현이 살려, 승현이 살려, 승현이 살려, 승현이 살려, 승현이 살려. 겐지 반피?
어디 들어가? 어디 들어가?
자리야 궁각보다 씹새끼.
어디 가? 안 돼! 씨, 아깝다.
화물, 화물.
<laughs> 아깝다.
죽어요.
안되지, 씹새끼야. 야 지수, 야 리퍼, 리퍼 봐, 리퍼 봐, 리퍼, 리퍼.
또 이빔, 또 이빔. 연승한다.
저거.
고.
근데 여기
우후후, 개재밌다. <laughs>
와, 맞어.
요.
나도 더
개재밌다, 개재밌어.
스타.
존나 더운데? 자리야 나올 것 같아.
수고하셨, 수고하셨어요.
동남스는 자리야 나올 듯. 어?
꼬뭉이가 나오네 그래도.
세 명 잡은 거 아니야, 이거?
꼬뭉이 잘해.
아, 개웃기네, 진짜.
꼬뭉이 잘해. 꼬뭉이, 꼬뭉이 잘해. 꼬뭉이 잘해.
세 명 잡은 거 아니야, 이거? 아, 아니구나. 아까워.
트레 할 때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는데 겐지는 잘하더라.
별론데?
아, 별론데.
이거, 이거 다 내가 잡은 건데?
아 이거 자리야가 다 했잖아 이거.